아래쪽에서 봤을 때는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코의 비대칭이죠. 수술 후에 자가늑연골을 이용해서 코끝에 튼튼한 지지대가 생기면서 콧구멍도 대칭이고 코끝에 휘어짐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입니다. 오늘은 30대 중반 여성분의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는 가장 큰 문제는 이제 다이어트 후에 얼굴살이 빠지면서 여기저기 꺼짐이 발생하는 거랑 피부 처짐을 주소로 내원하셨는데요. 눈도 비대칭이고 코도 수술을 이제 두 번 했는데 코도 다시 또 휘어졌고 코끝은 뾰족한데 위에는 두툼한 그런 형태도 보여져 있고 좀 세 보이는 이미지도 좀 중화시켜주고 싶다. 그로 인해서 이제 종합적인 여러 가지 항목들을 수술하게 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시면은 전체적인 거를 다 받아라, 저는 이런 식으로 항상 말씀드리진 않아요. 내가 스트레스 받는 부분을 먼저 해결하고 그 부분이 해결돼서 다른 게 보이면 또 하고 이렇게 나눠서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해당되는 것들을 보고 거기에 맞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선택해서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런 형태의 비대칭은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비대칭의 타입이고요. 한쪽 얼굴이 좀 크고 한쪽 얼굴이 좀 작은 그런 형태의 비대칭인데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그런 비대칭이기 때문에 굳이 뭐 교정하지 않아도 괜찮은 비대칭이긴 하지만 성형수술을 이제 받게 됐을 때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 이런 비대칭이 있을 때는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래쪽에서 봤을 때도 보면은 이제 한쪽 얼굴이 좀 크고 돌출돼 있고 눈 자체도 돌출돼 있고 반대쪽은 좀 꺼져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 코 같은 경우도 돌출된 쪽의 얼굴에서 반대쪽으로 밀린 듯한 형상의 모습이 보여지는데, 코가 이제 낮아지거나 휘어지는 그런 일들이 생길 때도 항상 지지력이 약한 쪽으로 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이런 식으로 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CT를 실제적으로 찍어봤을 때도 한쪽의 광대가 크고 돌출돼 있고 반대쪽은 작고 꺼져 있는 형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았을 때는 이제 코가 제일 눈에 들어오는데요. 코 수술 후에 코가 휘어지면서 코끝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앵무새부리처럼 생기는 이제 새부리 변형이 생겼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측면 모습에서 이중턱이 보이는데 다이어트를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뺐다고 해요. 얼굴살이 빠지면서 막 팔자주름이라든지 다크서클이라든지 눈밑고랑이라든지 이런 게 막 드러나지는 반면에 이중턱 부분은 또 생각보다 좀 안 빠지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교정이 좀 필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수술 항목을 먼저 말씀드려보면은 쌍꺼풀 재수술의 눈매 교정, 비대칭 때문에 왼쪽 눈에서만 앞트임, 다크서클을 교정하기 위한 눈밑지방재배치, 눈 밑에 애교살 미세지방이식, 그리고 눈에 이제 부드러운 느낌과 눈썹의 비대칭 이런 걸 교정하기 위해서 이마 거상을 통해서 눈썹의 부드러운 모습을 맞춰주고, 코 같은 경우는 예전에 기증늑연골을 사용해서 코에 휘어짐이 발생하고 코끝이 떨어지는 현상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자가늑연골을 사용한 코 재수술을 시행을 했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후에 발생한 피부 처짐과 얼굴의 꺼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얼굴의 이제 자가지방 이식과 히든 미니 거상을 실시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눈 같은 경우는 잘 뜨기 때문에 쌍꺼풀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고, 눈이 잘 안 떠지고 눈이 작은 쪽에서는 반대쪽 눈처럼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안검 거근의 노림줄을 전진해서 만드는 눈매 교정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리고 함몰눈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앞트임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왼쪽 눈만 앞트임을 시행을 해서 오른쪽의 눈의 느낌하고 비슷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눈 밑에 다크서클을 교정하기 위해서 경결막 방식으로 눈밑 지방 재배치를 시행해서 다크서클을 교정을 해줬고요. 부드럽지 못한 인상을 가진 것을 애교살 미세 지방이식을 통해서 부드러운 인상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눈썹이 중간 부분이 처져 있었고 비대칭이 있었기 때문에 이마 거상을 통해서 눈썹의 모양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면서 눈썹의 비대칭을 함께 교정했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코 성형 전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이제 CT 촬영을 했었는데요. 비중격 만곡증이 있으면서 보형물의 높이가 너무 높고 이런 문제들을 이제 교정을 하는 코 재수술을 시행을 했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자가늑연골을 사용해서 콧대 부분에 이제 보형물을 높이를 조절해주고 코끝에는 자가늑연골을 통해서 튼튼하게 지지력을 세워줘서 코끝을 올라가게 하고 콧대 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은 줄어들 수 있는 교정 방식의 수술을 선택해서 시행을 했습니다. 피부 처짐에 대한 교정을 위해서 두피 안쪽에서 절개를 해서 피부와 SMAS층을 정리하고 유지인대들을 잘 끌어준 다음에 소량의 두피와 피부를 절제한 다음에 SMAS를 측두근막 쪽에다 이렇게 리프팅해주는 히든 미니 거상을 시행을 했습니다. 턱 밑에 있는 지방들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지방 흡입을 통해서 턱선 부분을 좀 날렵하게 해줘서 다이어트의 효과를 좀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얼굴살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노안처럼 보이는 현상이 있는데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얼굴에 지방이식을 시행을 했습니다. 얼굴의 앞볼 부분에 있는 부분도 계속 빠지는 부위고 팔자 부분에 있는 부분도 이제 계속 지방이 빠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가지방 이식을 통해서 보충을 해주어서 얼굴이 어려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내주었습니다. 수술 전에 다크서클이 있고 정면에서 보았을 때 팔자주름도 있고 눈썹에 비대칭이 있으면서 눈의 비대칭이 있고 눈의 좌우 차이, 그리고 코의 비대칭, 코의 휘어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수술 후에는 대칭적인 면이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고요. 비대칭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인상이 많이 부드러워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의 원인은 이제 뭐 눈매 교정도 있지만 다크서클이 없어지면서 애교살이 생긴 것들이 이제 부드러워진 모습의 한 가지라고 볼 수 있겠고요. 눈썹의 모양이 가운데가 처져 있는 형태가 아니라 평행한 형태가 되면서 좀 착해 보이는 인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가 휘어졌던 것들이 잘 개선되어서 콧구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대칭감 있는 모습이 되었고, 아래쪽에서 봤을 때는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코의 비대칭이죠. 수술 후에 자가늑연골을 이용해서 코끝에 튼튼한 지지대가 생기면서 콧구멍도 대칭이고 코끝에 휘어짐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았을 때 코끝이 떨어짐에 의해서 발생했던 어색한 모습들이 있었고 이중턱들이 있었는데 수술 후에는 쇠부리 변형들이 교정이 되었고 이중턱들도 잘 리프팅이 돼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5도에서 볼 때 이제 피부 처짐들이 있었던 모습들이 히든 미니 거상을 통해서 이제 리프팅이 되어서 턱선 부분도 좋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30대 중반 여성분의 종합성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세부적인 항목별로 나눠서 다음번 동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였습니다.